아내가 출근하고 삼십 개월이 된 새쌍둥이와 지낸 지도 어느덧 이 년이 다 돼가는데요. 아빠가 육아를 주도하다 보면 조금 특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 장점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육아를 하면서 느꼈던 현실, 아빠 육아의 단점, 아쉬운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난이도. 아빠가 주도적으로 육아를 하면 전 육아가 조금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체력이 되니까 우는 아이도 안아서 달래주면 되고, 어, 감성보다는 이성적으로 내가 해야 될 일만 척척 해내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휴직 처음에는 기대도 했습니다. 아빠인 내가 하니까 아기들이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잘 놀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기대가 있었는데, 이거는 아빠가 육아를 하든 엄마가 육아를 하든 전혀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를 울 때 제가 안아서 아이를 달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아이는 다음에 울 때도 안아서 달래주길 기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안아줘야 되는 상황이 반복되고 육아가 절대 쉬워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빠가 육아를 전담한다고 해서 육아가 쉬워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아이의 기질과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총량. 여기서 총량은 내가 해야 될 일인데 아빠가 육아를 맡는다고 해서 육아가 쉬워지지 않는 것처럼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줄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육아는 돌보는 일뿐만 아니라 집안일과 요리, 그리고 준비물 챙기는 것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역할이 바뀔 뿐 전체적인 양이 늘거나 줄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접 맡아서 해보니까 돌보는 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내일은 뭘 입어야 될지, 오늘 저녁은 뭘 먹어야 될지, 준비물은 뭔지에 대해서도 계속 고민을 해야 되고 사소한 것 하나까지 다 챙겨줘야 되더라고요. 눈에 보이는 돌봄 외에도 보이지 않는 기획과 계획, 그리고 예측까지 실제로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디테일. 저는 아빠로서 큰 흐름은 챙길 수 있었지만 세심한 디테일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저는 첫째를 키워본 경험이 있었음에도 아이 성장에 따른 변화와 세밀한 신호를 자주 놓쳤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 기저귀를 바로 바꿔줘야 되는데 집에 있는 기저귀를 그냥 사용하다 보니까 아이 배 쪽에 그리고 엉덩이 쪽에 기저귀 자국이 나는 걸 알고서야 아, 기저귀를 바꿔줘야 되겠다는 걸 알았고, 또 저는 분유를 먹을 때 그 젖꼭지의 단계가 변한다는 거에 대해서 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아이가 빨는 속도에 따라서 젖꼭지의 크기가 계속 변하는 차이들이 있는데 이런 차이들을 놓치고 그냥 아이가 잘 먹으니 됐다라고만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돌이켜보면 아이의 그런 세심한 변화를 관찰하기보다 그냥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해만 집중해서 하나하나 처리하기만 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같이 주변에 키우는 누군가가 있었더라면 이런 정보를 얻고 그 정보에 맞춰서 나도 아, 이런 것들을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한 계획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아이의 돌보는 현재에만 집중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들에서 많이 놓치고, 이런 부분이 엄마와 아빠의 육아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는 관계에서의 외로움입니다. 저는 아빠가 주도적으로 육아를 맡다 보면 가장 힘든 부분이 이 관계 형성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아이 친구들과의 관계가 아니라 아이 친구 어머님과의 관계, 그리고 어린이집 모임 같은 데에서 대부분은 엄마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어, 같이 얘기를 나누거나 정보를 나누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생각해요. 아빠 육아에 대해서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실생활에서의 정보가 오가고 그런 모임들 주체는 엄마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빠인 제가 거기 그룹에 들어가거나 그 무리에 들어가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육아는 혼자 버티기에는 정말 힘든 일이긴 한데, 이런 아빠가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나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아빠 육아를 하고 있는 사람들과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대화를 자주 나누고 있지만, 여기서 주고받는 커뮤니티는 아이와 놀러 가는 곳과 가볼 만한 곳에 어디가 좋은지에 대해서 여행과 캠핑 이런 장소와 체험에 대해서 정보는 많이 주고받지만, 아이 발달에 따라서 아이에게 어떤 걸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는 아빠들끼리 주된 내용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정보를 얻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까 아이 발달에 따라서 내가 챙겨줘야 되는 부분들도 또래의 엄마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들인데, 어, 아빠인 제가 그런 육아를 전담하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듣는 부분들이 제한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 아빠가 육아를 한다고 했을 때 관계에서 오는 외로움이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다섯 번째, 예상 못한 변수. 육아는 제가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아이가 많긴 하지만 아빠가 육아를 주도하다 보면 아빠의 계획대로 육아가 흘러갈 줄 알았지만, 이 육아는 아빠의 계획뿐만 아니라 아이의 컨디션에 따라 바뀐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건 아빠가 육아를 하든 엄마가 육아를 하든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 아이는 어른의 시간표대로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유식을 먹고 잠을 재우고 나는 그 시간 동안 빨래나 집안일을 할 거라고 마음을 먹었지만 이유식을 먹는 시간이 늘어질 수도 있고, 아기들이 잠을 자야 될 때 잠을 자지 않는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세쌍둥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한 명은 잠들었지만 두 명이 깨어있고, 또는 두 명이 잠들었지만 한 명이 깨거나 세 명 중에 한 명이 일찍 일어나게 되면 모든 것들을 멈추고 아이 한 명한테 맞춰서 다시 일을 진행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육아를 함에 있음으로써 이 계획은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방향이 될 뿐이지 꼭 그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빠로서 육아를 주도적으로 해봤기 때문에 이 육아의 무게와 외로움을 더 깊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덕분에 육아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할 때에 비로소 육아가 덜 버겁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누가 잘하냐, 얼마를 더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같이 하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또 다른 아빠, 엄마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